우비가 바람에 지금 찢어졌습니다. 지금은 여기 완도 신지면에 나와 있고요. 저 뒤로 보이는 곳이 그 전복 양식장입니다. 전복 양식장이 파도에 휩싸이지 않고 무사히 넘어갔으면 바라고요. 지금 2020년 8월 26일 수요일 현재 시간 1시 30분. 비는 지금 현재 오지 않고 있고요. 바람만 지금 거세게 지금 불고 있습니다. 여기는 완도 신지면에 나와 있습니다. 네. 지금 이제 계속 바람이 심하게 지금 불고 있고요. 지금 모든 지금 배들은 다 지금 저 앞쪽에 정박되어 있고요. 운항을 지금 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네. 여기는 완도 신지면. 저기 뒤로 보이는 양식장이 무사히 넘어가기를 바라겠습니다. 파도가 지금 이제 거칠게 거칠어졌고요. 바람이 지금 굉장히 많이 세고 있고요. 이제 비가 오고 있어요. 비도 지금 굉장히 많이 쏟아지고 있는데, 지금 바람은 제가 서 있을 수 없는 정도로 지금 거칠게 세고요. 제가 지금 바닷가 요 옆에 서 있는데 위험해서 더 이상은 못 갈 것 같아요. 바람에 불어서 바다로 떨어질 가능성도 있고요. 제가 지금 몸이 불편해 가지고 더군다나 바다 옆으로 가서 영상을 찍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완도군 신지면에 나와 있습니다. 현지 시간 1시 30분, 8월 26일 수요일 1시 30분입니다. 지금 양식장만 무사히 넘어가기를. 이 전복이 예민해 가지고 파도를 쳐가지고 스트레스를 주면 전복이 다 죽습니다. 그래서 지금 걱정이 많이 되고요. 아유, my God, 큰일 날 뻔했네.
더 이상 영상을 찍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제가 여기까지만 영상을 올리고요. 올리겠습니다. 여기까지만 올리겠습니다. 자, 도저히 영상을 찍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아, oh my god. Oh my god.